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드모입니다. 제가 아프리카에 오면서 육로 종단을 엄청 야심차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육로 종단을 실패를 할것 같습니다. 아니, 아, 100% 실패를 합니다. 결국엔 아, <laughs> 어, 비자 문제가 좀 생겼어요. 제가 아프리카 여행하면서 만난 외국인 배낭여행자들이 아, 남이 비자는 비자가 필요 없다. 다이 소리를 하는 거예요. 유럽 사람들은 물론이고, 막, 브라질, 뭐, 아르헨티나, 캐나다, 이쪽도 다 비자가 필요 없대요. 심지어 중국인도 비자가 필요 없었어. 야, 나도 당연히 우리나라는 여권 강국이니까, 우리나라가 세계 2인가, 3 뭐, 3인가, 그러거든요? 아, 당연히 우리나라도 비자가 필요 없겠지 생각을 했어. 잠비아 리빙스톤에서 남이 비아로 육로로 이동을 할 계획이었어요. 잠비아가, 중간에 가운데 껴있는 나라기 때문에 위에 콩고부터 해서 콩고, 나미비아, 짐바브에, 뭐 보츠와나, 탄자니아까지, 그리고 말라위까지 국경에 막 붙어 있단 말이야. 나미비아로 이동을 하는 버스도 있어. 그래서 모두가 다 그렇게 국경을 넘어요. 나도 당연히 그렇게 할 생각이었어. 우리나라 국민은 나미비아에 들어갈 때 비자가 필요한데 국경에서는 도착비자를 발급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남비아에 있는 나미비아 대사관이 2019년까지만 이거를 처리를 해주고, 이제 더 이상 사전비자를 발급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나미비아 대사관이 없어. 일본에 있는 나미비아 대사관에서 대리로 받아야 되는 걸 알고 있고, 여기서 받으려면은 남아공까지 내려가서, 나미비아 대사관을 가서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루트가 여기서 보츠하나로 내려가가지고 쭉쭉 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근데 저는 이제 나미비아를 가야 되는 일정이 또 있어. 도착비자를 받을 수 있긴 해. 어디서 받을 수 있냐? 국제공항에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나미비아행 비행기를 질렀어요. 2시간짜리 비행기인데 50만원 아프리카는 다 돈, 돈, 돈인게 비자비도 그렇고 뭐 입장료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렇게 비행기 타고 국경을 넘으려고 하면은 바로 옆 나라인데도 기본 막 40, 50만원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여행객들이, 배낭여행자들이 육로 여행을 선호하는 거기도 한데 망했다고 아 오늘 그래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아프리카 육로 종단은 실패 yeah. Are you the c 아이 i n 캐 f r 프 e n d 야, yeah, 보이져? Yeah, yeah, yeah. so... 네, 보이져? 아, 저 지금 제가 가는 공항이 잠비아가 아니라 짐바브웨 사이드거든요. 여기서 짐바브웨 공항으로 가서 yeah. 짐바브웨에서. 네. 또나미비아로 비행기를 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오늘 나라만 세 개를 이동을 한다. 여기가 또 이제 복잡한 게 뭐냐면 소에서 잠비아 국경까지 택시를 타야 되고, 잠비아 국경에서 짐바브웨 국경까지 또 택시를 타야 되고, 짐바브웨 국경에서 공항까지 또 택시를 타야 돼요. 그러니까 택시를 총세번 타야 되는데. 코끼리가 지나갔었는데 오늘은 코끼리가 없네. Thank you. I was c o m m u n i c a t i n g with you. Okay, I give you one right now. Yeah, it's my goal. Okay. 잠비아 도장 출국 도장을 받고 가야 돼 가지고 아, 뭐야 어제 잠비아 돌아올 때 만난 기사 아저씨인데 좀 뒤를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저희 호텔에서부터 국경 이동까지 를 책임져 주기로 했어요. 케이우 okay, 케이우 okay, 어, 앞에 한서술사떨어가는데 <laughs> Hello, Hello. Uh, tell me. Taxi driver. Yeah, taxi driver. <laughs> Taking Lee to Zimbabwean border. Zimbabwean border. From Zimbabwean border, she will go to airport. Yes, yes. Okay. Are you Zambian or are you from Zimbabwe? No, Zambian. From Zambia. Yeah. But you so, only work in the border to border. Yeah, to border to border. Uh -huh. I don't know if I, cause someone, you negotiate with him to go to the airport. Ah oh, no, I already. Uh, put, you have a transport yeah. that side. Yeah, yeah, yeah. I already checked it. 여기네요 올라이트. 이게 되네요. 올라이트. 비비아 프롬 위치 핸들링. 코리아. 코리아. 파크 is uh, the Korean no, famous place. 나나 as as it is. Yeah, it is e n t 북경 다리 건너는데 근데 빅토리아 폭포가 이렇게 떨어져요. 아, 진밥을 또줄서 있네. 왜 맨날 진밥을 좀만 줄이 서 있지? 바이. Yeah. Go to front. front? Okay, at the front, okay. Yeah. Okay, let's go to the airport. Yeah, to the airport. What yes. time of your flight? Uh three. Oh three o'clock. Uh-huh. is here. Yes. Ah, yeah. nice, nice. You, ah there, there, yes, there. Yes. Ah, it's a bus terminal in Zimbabwe. Yeah, uh, shop. Are you guiding me? Yeah. <laughs> <laughs> yes, yeah. It's a tour. Ah, yeah. <laughs> <laughs> you introduced your house. Yes. Your our, yeah, now our hospital, Main <coughs> hospital. Oh, it's a hospital. Yes. <laughs> now you have view. You know hospital, oh, hospital. Yeah. You know Victoria force terminals. Oh, so I can come back here. Yeah. <laughs> yes. <yeah. Yeah. laughs> more So good, -bye. 지금 바퀴 빵꾸 나가지고 고치러 왔어요. Yeah. 저희가 지금 공항을 가는 도중에 갑자기 바퀴 빵꾸가 뚫려가지고 고쳐야 된다네. 네. Yes. Uh -huh. so this is a park. Yes. There's animals. Thank you for taking me. Okay. Bye -bye. Thank you. Bye. Have a good day. 빅토리아 공항에 잘 도착을 했고요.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가봅시다. 엄청 쉽게 체크인했어요. 저 아웃 티켓도 없는데. 비 피자를 산다고 하니까, 딱히 아웃풋게 검사하지 않고, 바로 이제, 티켓을 발권을 해줬습니다. 아, 하여튼, 저는 출고 심사 끝나고 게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아직 게이트가 안 떴어. 나는 게이트가 아직 안 나온 건줄 알았는데, 요 전강판이, 전광판이 아니야. 그냥 요 화면을 띄워놓은 채로, 오늘의 비행기가 이게 당 거야, 그냥. 그래서 게이트가 안 나와. 뭐, 보딩 시작한다, 이걸 들으면은, 얼른 찾아가야 되는 거지. 비행기 딱 하나 남은, 요게 바로, 제가 탈 비행기입니다 나미비아에서의 첫 외출 어이. 오늘은 나미비아 북부를 가기 전에 물에서뭐 이것저것 좀 사고 휴식을 취하러 왔습니다 첫인상이 너무 좋아요 이런 물이 진짜 여러 개가 있고 대형마트만 총 3개 대형 그냥 각종 브랜드 다 들어와 있고 제가 아프리카에서 본물 중에 가장 커, 가장 커. 그러니까 모든 게다 한국이랑 똑같아요. 심지어 인터넷 속도도 한국이랑 똑같고. 핀트우쿠를 떠나가지고, 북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버스를 타러 왔고요. 나미비아에 여러 개의 버스회사가 있긴 한데, 이 버스회사 중에 제일 고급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인터케이프로 예약을 했고요. I'm gonna go to Chumap. Yes, thank you. your name Lee L -E, e Y E J I number 10 number 10 만화총인가 보자 그 유튜브나 뭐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거 찾아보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나미비아를 가는 그 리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차를 빌리지 않으면 정말 여행하기가 어려워요 여기 나미비아 땅 전체가 거의 사막이에요 진짜 허허벌판에 도시만 뚝뚝뚝 있는 그런 두바이나 뭐 이런 데 생각하시면 되는데 도시 도시간 이동은 버스로 할수 있어도 뭐랄까 사파리나 국립공원 들어가는 거나 사막 투어 같은 거는 다른 나라들처럼 그 투어 시스템 자체가 좀잘안돼 있어 원데이투어 같은 게 있긴 있는데 이동이 너무 길다 보니까 만족스럽지 않고 트럭킹이 있는데 정말 비싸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인원을 모아서 여기서는 렌트카를 해서 여행을 하세요 우리나라 배낭여행하시는 분들은 트를 못하거나 운전을 못하거나 동행을 못 가거나 뭐 그러한 이유로 겉핥기 식으로 둘러본다던가 아니면 그냥 패스하고 나미비아 빼고 이제 쭉 올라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아프리카 여행하면서 만났던 외국인 여행자들이 진짜 하나같이 다 나미비아를 극찬을 했어요. 나미비아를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캠핑카로 서프리카를 여행 중인 모칠레로님이 저랑 비슷한 시기에 나미비아에 도착을 할것 같아가지고 캠핑카 여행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 마을 주유소에서 멈춰서 간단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뭐야, 상당히 도로도 잘 되있고 휴게수도잘 돼있어가지고 잠비아 부터는 이동이 아주 아주 편해요. my employer f s 아 빈투쿠에서 주메브라는 작은 마을까지 접착을 했고요. 근데 네, 나미비아가 제가 지금까지 가본 아프리카 뿐만 아니라 웬만하면 유럽보다 더 좋은데? 식당가도 음식도 너무 맛있고 교통도 잘되고 물가도 싸고 그리고 사람들도 이제 좀 다른 아프리카랑 비교했을 때그 러프한 그런 게좀 덜하고 되게 젠틀해요. 되게 젠틀하고. 오 너무 좋은데요? 저의 나미비아 여행기가 기대됩니다. 야, 1년 만에 만나는 햇살이와 무츠레로. 음, 안녕. 안녕 오빠. 이 어, 빨리 넣어봐. 문 고장 났다 고장 났다고? <놀람> <놀람> 아, 1년 반 만에 보는. 리조트 있고 캠핑장 있거든. 어. 세탁 가능한 캠핑장이라서. 세탁할게 어마어마하게 많다 지금 가자 나도 세탁해야 돼 모든 시트와 이불을 아직은 세차 직전 상태 사업플때가 비자가 더 비싸나? 너무 비싸 응, 응, 나는 여기 남미비아가 제일 비쌌어 80달러? 응. 80달러는 진짜 싼거지 100달러 밑으로 거의 없다 개좋다고 내가 추천받았으니까 와케미는 진짜 좋다 우와 뭐, 왜 이렇게 좋아 여기? 여기 남미비아잖 음, 캠핑장 얼마였어? 두 명, 두 명, 인당 3,000시에서 2만원. 중국이다. 나미비아, 중국이다, 어, 어. 진짜. 이 정도면 약간 팔레아로 리조트 느낌인데? 팔레아로 <laughs> 캠핑장 느낌인데? 도구. Hello, where s the London site? 와, 이다 와, 완전 좋아. 미친 것 같은데? Hi. 네, 저는 혼자 마트를 가고 있어요. 세제도 살겸 여기 캠핑장이 캠핑하는 곳 뿐만 아니라 마트도 있고, 고급 레스토랑도 있고, 리조트도 있고, 엄청 커. 수영장도 진짜 커. 어, 나미비아 진짜 지금 빈투쿠부터 제가 계속 극찬을 하잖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파우더. 1,500원? 그냥 캠핑장에서 급하게 필요하면 살수 있는 것들만 구비해놓은 마트인 것 같아. 빨래 코인 한번 돌리는데 1,400원. 레스토랑에 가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수영을 하러 갈 겁니다. 1번부터 8번까지 그 다이빙 레일 있고 깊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깊어보진 않는다. 근데 어쨌든 수영장 있는 게 어디야? 그리고 여기가 레스토랑, 저기가 리조트. <목소리> 근데 뭔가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4시야 4시. 저녁가시시 <laughs> <목소리> <목소리> <one> <목소리> <tap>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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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원, we wanna share, yeah yeah. 좋겠다. 어? 짠. 짠. <laughs> 비자 20일밖에 안 나왔어. 그 안에 쪼개서 여행해야 돼. <목소리> 겁나 빨리 돌아야 돼. 아니 다 여기 남인 비자 다 렌트로 여행하잖아. 외국인들도 응. 다 일정 보면 10일 넘는 사람 잘못 봤어. 동행자가 <목소리> 생긴 거 어때? <목소리> <목소리> 동행자 없었잖아. 짧게 하루 이틀. 그러니까. 응. 한번 잘해보자. 어, 싸우지 말고 먹어 먹자 나미비아 음. 약간 잘 몰랐잖아 응 택배 어. 음. 그러니까 여행하는 한국인한테는 별로 안, 안 인기가 있어 근데 나미비아는 일단 비자를 받기도 힘들고 비자도 음. 비싸고 음. 와도 렌트카 안 하면은 여행하기가 힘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 애들은 다 오더라 그니까 러 언어장복도 한번 하는 거 같아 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동행을 구할 때 한국인을 구하려고 하고 음. 유럽 애들이라기보다는 음. 그냥 호주, 뭐 캐나다 다 들어가 있어 여행하기에는 이래저래, 이래저래 들어갈 돈이 많긴 한데 전반적인 퀄리티와 가격을 봤을 때난 가성비 좋은데 이건 빨래나무야? 좋네 수영하러 가자. 가자 신난다 해 지니까 사람들 좀씩 온다 저에 있네 1.35m 그래 여기 그 1.8일 것 같아 와, 물 겁나 깊어 이앞에서이리이빙이빙 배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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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닦거 이거. 너원래 그래 거래그이 찍고 있어서 이거. 각 잡는 거야거 저녁거리를 사러 마트에 왔습니다. 아심지어 마트도 붙어있어? t 장 o c 든 m e back. Putting o 이 e 이 e r y second. Can b 니 a little tiger. I'll be super from Sanica. You're 래 o 래 n g to the Kiosha. Because o 두개두개 m b l e Because of a 경비는 정확히 엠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정선. 정알겠습니다정산 담당. 담당도 있고. 어, 있네? 아니, 아니. 아니. 38. 한국에, 한국에 10km에 뭐 25,000원 이랬는데. 우리 나라 이런 리조트 캠핑장 하면은 진짜 아, 캠핑장부터 10만 원일까? 10만 원에다가 예약, 예약 경쟁. 니까 그러니까. 10만 원도 없어서 못 가. 술을 하고 마실까? 하나 마시면서 하자. 그럼 난 빨간 거부터 시작을 해보겠어 혹시 오프너가 있습니까? 오프너잘되요 <목소리> <목소리> 고기 두께봐 뿌려 먹어야겠다 무슨 소스? 아 바비큐 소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꺼내자마자 구운 거 치고 이거 이거 고기가 좋다 원래 이렇게 얼어있었나? <laughs> 야 여기 캠핑장 진짜 좋다 아마 저희가 마지막 손님인 것 같은데 자, 아침에 수영 한번더 하고 그리고 갈 준비를 끝냈습니다 여행하면서 로드트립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 가지고 사실 이번 오, 여행 때 오, 국제 오, 면허증을 가져오는 걸 깜빡하기도 오, 했고, 오, 했고. 근데 미비아는 어떻게 좀 좋은 기회로 그 캠핑카에 함께 탑승을 하게 됐습니다. 나미비아는 한 2주 정도 같이 여행을 하면서 로드트립을 해볼 겨, 어, 예정이고요. 네, 로드트립은 또 처음이어가지고 어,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또 오늘부터 또 여행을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미비아 로드트립으로 어, 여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안녕!